여백이 있다 보면 여백이 있다 보면 그 고- 냄새가 좀 안 나기도 합니다.
어. 자기 김가루 형사 이거 가져가서 감식 맡겨. 이 머리털 이거 긴 거 감식 맡겨.
내 채팅 시발 어다가 보니.
이거 어때? 내가 여왕이잖아. 공주부터 해서 집 초, 찾아갈게요. 찾아가서 집 구경하고 밥이랑 대우 다 받고 오겠습니다. 운기 줍쇼. 아, 지금 누구 집으로 갈까? 한번 누구 집이 좋을지 분위기 좀 봐볼까? 우울하다. 분위기부터 우울해.
어? 여왕님! 충성!
<clears throat>
어? 여왕님 오셨습니까?
서울에 사나? 배가 고프네.
잘못 누르신 건가? 아, 네. 아, 저도 아직 밥을 안, 안 먹었는데요.
집으로 갈게. 주소 보내놔.
어, 가정방문? 알겠습니다.
아, 근데 아까처럼 옷 편하게 입고 가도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여왕인데. 그래, 안 그래? 어? 어, 집 수색하고 냉장고부터 뒤지겠습니다. 원래 패션 리더는 더울 때 따뜻하게 입는 법. 오늘 사건 번호, 오늘의 현 상황 보고하겠습니다. 오늘도 조용히 감사 인사 방송하면서 밥이나 처먹으려고 하고 있다가 영삼이 경찰총장님께서 오셔가지고 뒤집어 놓으셨습니다. 박세라 구속 들어갑니다. 밤이 좋구나.
얼굴도 점점 철구 닮아가시는 거 같아요.
저 새끼 구속시켜. 검수 살짝 컸어.
점중이가 제일 섹시하죠. 매일 핥고 싶어요.
정신병원에 구속시켜. 나쁜 사람이 아니었어. 아픈 사람이었어. 아, 여긴가요? 감사합니다.
어? 뭐야, 당신.
아니, 오셨습니까?
당신 뭐야?
진짜? 아, 아니, 이거 데리러 가려고.
증거인멸 뭐야? 증거인멸 뭐야?
아, 여기 주, 쓰레기입니다.
어, 어. 빨리 버리고 와.
<laughs>
찍어도 돼? 어. 먼저 들어가. 신발장부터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없어요.
저거 당신 신발이야. <laughs>
응.
어, 작으니까 당신 거 맞네. 음, 음, 작아, 작아. 음, 좋은 신발. 다 작은데? 신발 사이즈가 다 똑같은데?
네, 저는 뭐, 아니, 이 집에 일단은 제가 이사 온 지가 시월 달에 왔는데, 단 한 번도 남자가 온 적이 없어요.
응. 응. 어. 작년 시월 달에 왔는데 단 한 번도 남자가 온 적이 없다.
테스트 메시지입니다.
응.
일단 신발장은 본인 신발만 졸라 많네요.
네. <laughs>
어허, 강아지. 당신이 인증자야. 그간 있었던 일 솔직하게 얘기해. 어, 냉장고!
맞아.
이게 또 냉장고가 중요하거든요. 당신 힘들 때마다 이거 자기 전에 한 잔씩 하고 자는구나.
네.
이건 뭔가?
이거는 여왕님 오신다고 하시길래 디저트로 준비했습니다.
어. 헉!
볼 것 같아서.
하지만 속, 하지만!
심지어, 심지어 디카페인으로 준비했어요.
하지만 속지 않아. 난 칼같이, 칼같이 할 거야.
<laughs>
속지 않아.
아, 그럼요. 이제 확, 확실히 하시는데 이제 디카페인과 당 충전하시면서 하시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어, 뇌물 따위에 속지 않... 어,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 속아 넘어갈 뻔했네.
음. 음, 음.
이거 뭐야? 무슨 약이야, 이거?
아, 이건 엄마가 장어즙.
아, 장어즙?
음, 장어즙.
어, 먹었구만. 아, 잠깐만. 장어즙 이건 남자한테 좋은 거 아닌가?
아, 근데 이게, 이게 뭐 그 원기회복에 좋다 해서 해-
홍영님 거
응.
사줬는데 제가 잘 안 챙겨 먹어서
에이에스.
응.
많습니다. 뭐 챙겨드릴까요?
디제이 부비 님
어, 그래?
몸에 좋은 건데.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 장어즙을 또 어머니가 또 음.
뇌물에 넘어가지 마시오 온영사님.
해주셨네. 아, 뇌물에 넘어가지 않겠습니다.
아, 나 지금 집 뒤털리고 있거든?
물, 혼자 먹은 거. 근데 잠깐. 여자가 먹은 거면 원래 립스틱 자국이 두지 않나? 왜 립스틱 자국이 안 묻어있냐? 어. 아, 잠깐, 당신.
네.
원래 여캠들은 대부분 이거를 쓰면 이제 립스틱 자국이 묻는데 당신 왜 깔끔한가?
네.
당신의 입술은 지금 분홍색이잖아.
아, 제가 별로 묻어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요?
네, <laughs> 원래 음, 틴트를 쓰니까 이게 묻어나질 않더라고요.
어, 어, 어.
요즘 즐겨 쓰는 게 틴트여서.
어. 박세, 박세라 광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또 요즘에 저희 씨나인에서 예뻐가지고 또 인기가 많죠.
디제이 부비
아닙니다.
베란다에 누구 매달려 있나 확인 좀 해보라고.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요게 베란다가 열리는 공간이 없습니다.
베란다에 누구 매달려 있나 확인 좀요.
창문, 창문입니다. 창문.
저기 나가는 순간 바로 뒤진답니다.
네, 바로 일 층.
어, 깜짝이야. 어, 베개가 두 개네?
네. 이게 이사를 처음 했었을 때 두 개를 주셨어요.
어.
근데 이제 어제 저희가 엑셀하지 않았습니까?
응. 어.
제가 친구를 이제 불러요.
어.
가루 돌봐달라고.
가루 돌봐달라고?
응, 응, 응.
잠깐 이거 들고 있어. 첫 번째 베개 냄새 맡아보겠습니다.
네.
전 딱 맡으면 이게 박세라 향인지 알 수 있거든요?
베개가 두 개? 이스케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베개도 냄새 한번 맡아보시는군요.
아니, 향이 그냥 안 나는데? 아무것도 향이 안 나.
저희 집이 <laughs>
아, 이건 좀 향기로워. 이거 내가 봤을 때
어, 이게 제가 오늘, 오늘 씻고 오늘 여기서 잤어요, 제가.
당신 머리 가져와. 어, 이 냄새가 맞군.
맞죠? 이게, 이게 여백이 있다 보면, 여백이 있다 보면, 그 고- 냄새가 좀 안 나기도 합니다.
어. 자기 김가루 형사 이거 가져가서 감식 맡겨. 이 머리털 이거 긴 거 감식 맡겨.
내 채팅 시발 어다가고니.
하여튼 뭐 하나 걸리적거리는 게 없네. 아, 뭐 여기서 살기 왜 이렇게, 이렇게. 좋아요. 이제 마지막 관문 화장실이 있군요. 나와. <laughs>
아, 무섭습니다.
나와.
아니, 뭘 찾으시는 건데요? 뭐가 나오길 바라시는데 여기까지.
음, 음, 아무것도 없구나.
물 잘 내려가는구만.
<laughs> 어, 뭐야?
아, 이게 <laughs> 제 거고, 이게 어제 온 친, 아, 이게 친언니 거고, 친언니도 며칠 전에 왔었거든요.
세, 이 집에 세 명이 살고 있나? 예. 어, 언니.
이게 어제 온 친구 거.
아, 어제 그 강아지.
예.
어허, 면도기 잠깐 해명해줘야겠어.
아주 매끈하지 않습니까?
이쪽이야.
네.
어, 깔끔하구나.
네, 매끈하지 않습니까? 네.
어, 근데 다 깔끔하네요. 이 사람은 근데 일단은 물건이 우리 집이랑은 다르게 좀 단촐하게 필요한 것만 딱딱 있네.
저는 근데 잔집이 많다고 생각하고 있었긴 했는데 원래.
당신 우리 집 오면 진짜 깜짝 놀랍니다.
한번 놀러 가도 됩니까?
어, 언제든지.
아, 아, 그때 제가 회의 때 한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응.
같이 방송으로 여왕님과 먹고 싶은 술을 가지고 오면 좋을 것 같다.
어, 맞아, 맞아, 맞아.
저, 전 또 이게 있지 않습니까?
준비를 해놨다고, 그거를?
네, 제가 옛날에 선물 받은 건데 제가 술을 잘 안 하다 보니까 이걸 제가 삼십 년 상인데 일 년을 더 묵혀놔가 삼십일 년 상이 됐거든요.
어. 어. 와.
이게, 이게 새 겁니다, 형님.
아니, 얘는 이, 이 광대, 이 세라 광대는 일단 뇌물이 시작부터 끝까지 있어 버리니까 애초에 뭐도 없는데, 근데 제가 또 뇌물 좋아하거든요. 바로 비리경찰.
요거 한번 들고 가보겠습니다, 형님.
어, 너무 좋아요. 세라 광대의 집을 저도 처음 와봤는데요. 생각보다 깔끔해서 깜짝 놀랐어.
<laughs>